거의 보이는 쪽 위주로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보면 이렇게 여기 빠지는 애들이랑 뒤에 부분, 여기 짧은 부분은 없어요.
네.
그래서 어차피 다 덮여지는 부분이라 그 부분만 해도 다 한 것처럼 되니까.
네. 네.
계속 탈색 컬러는 유지하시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여름까지는.
음, 여름까지는?
네.
여름에 길러서 금발하고 싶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안 기를 것 같은데.
아, 아, 기르진 않고?
네, 왜냐하면 단발로 자른 지가 일단 한 달밖에 안 돼서.
아, 원래 길었어요?
네, 원래 길었는데.
음. 이제 조금 이런 게 웜 베이지라고 해서 기본 톤을 이렇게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베이스는 그걸 하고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 이제 탈색 부분, 탈색을 할 거예요.
네.
지금 요 포인트 되는 부분에 그 부분에는 이제 어떤 컬러를 원하는지, 뭐 요런, 요런 색도 이제 진행이 됐다가 빠지면 거의 애쉬 피스로 남고, 요거는 조금 더 다크한 그레이고요.
네. 음. 음.
이제 아래쪽 바르고 한 십오 분 정도 있다가 헹군 다음에 샴푸대에서 여기 하이라이트 부분은 색깔 입힐게요.
네.
집에 에센스 같은 거 있으세요?
네, 뿌리는.
어떤 거 있으세요?
그 약간 뿌, 뿌리는 거?
오일 타입 아니면 뿌리는 타입으로?
뿌리는? 네.
음.
I'm the boy that your boy hoped that you would avoid. Don't waste your eyes on jealous guys, thought they're more. I know better than to call you mine. But you feel your face is crashing down. Be afraid, people change, take a break. Maybe, maybe we could fall in love. Maybe we could fall in love.